<laughs> 완전 흥분해가지고 맛있나봐요. 습식사료 먹으니까 맛있지 뭐. 다 먹었네. 순식간에. 근데 지금 안 먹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닭가슴살을 항상 챙겨주는데 얘가 이가 아파가지고 요즘에 사료를 20g밖에 안 주고 닭가슴살을 좀 줬더니 그게 맛이 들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것만 줬더니 안 먹죠? 그래서 이거 보세요. 안 먹죠? 아 진짜 습식사료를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배가 안 고픈 거지. 밥 먹기 전에는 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얘는 입이 짧아가지고 안 먹어요. 또 이거 보세요. 요게 영양가가 많은 거니까 그쵸? 사료가 주식이 돼야죠. 다른 거는 간식이고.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먹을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여러분 지금은 처음으로 한강에 나왔고요. 오늘 날씨가 영상 9도거든요. 그래서 한강변은 추워서 사실 안 왔었는데 오늘 너무 따뜻해가지고 나왔어요. 아이고, 저도 한강변 산책은 오트 데리고 처음이어서 잘할지 모르겠네요. 계속 이런 데로 들어가네. 요거를 찍으면서 산책시키기가 쉽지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거자. 오른쪽으로 짧게 잡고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여기를 지나고 나니까 사람이 좀 없어요. 그쵸? 여기선 조금 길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없으니까. 근데 자꾸 저기 풀숲으로 <laughs> 들어가서 아이고. 근데 오트를 제가 몇 번 산책을 시키면서 느낀 거는 와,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애기여가지고 너무 여기저기 관심이 많아서 기둥 같은 것만 있으면 뛰어가고 풀 있으면 뛰어가고 새 보고 다니 넘쳤다. 근데 되게 잘 저를 발을 맞춰서 잘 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연습 좀 해봤다고. 아닌가? <laughs> 와, 위험한 게 너무 많아요. 담배꽁초도 많고 못 별게 다 있어요. 그래서 잘 보면서. 여러분 산책하다가 요걸 발견했는데 강아지를 누가 실종했나 봐요. 강아지를 샀습니다. 진짜 조심해야 돼요. 강아지 데리고 다닐 때. 그쵸?
갑시다. 저 잠깐 저기 벤치에 앉아가지고 간식이랑 물 좀 먹였어요. 그리고 다시 출발합니다. 1시간 정도는 운동을 해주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30분, 30분 이렇게 운동하려고요. 30분 좀 더 될 수도 있는데 저기까지만 찍고서는 다리 찍고선 갈게요. 조금 안개가 있어요. 안개인지 미세먼지인지. 저희는 이제 슬슬 들어가 볼게요. 색이 거의 다 끝났는데요. 저기 위에 데크가 있어서 거기 가서 조금 쉬다가 갈게요. 네, 애기가 아직도 안 지친 것 같아가지고 저도 좀 뛰었어요. 같이. 사람 없는 데서. 아, 지치지를 않아. 근데 얘는 아마 모자랄 것 같은데 애기 강아지들 너무 운동 많이 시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초반부터. 가자. 새가 날아갔지? 새 구경해. 새가 저기 날아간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조심해서 건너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자전거들 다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심조심 조심조심 천천히 가죠. 언니 힘들어. 너 여기 올라갈 수 있니 혹시? 가능해? 올라가 봐. 못 올라가려나? 이 정도 올라갈 것 같은데. 제가 올라가면 올라오려나요? 올라와봐. 못 올라오지 너. 아, 무서워. 언니 안아줄게. 안 되겠지 너. 일로와. 언니가 안아줄게. 하나 둘 셋. 호샤. 여기는 오샤샤 오샤샤. 됐다. 살짝만 올려주면 자기가 올라오네요. 아이고 힘들다. 여기 의자가 있어가지고 저기서 좀 쉬어야겠어요. 너무 힘들어. 이거 다 쉬어야겠어요. 일로 와봐. 물 먹어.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간식 줄게. 나도 먹고 너도 먹고. 자, 먹죠? 잘 먹죠? 많이 뛰어가지고. 더 먹어. 실컷 먹어. 다 먹었니? 이제 언니 먹을게.
간식을 주겠습니다. 가만히 옆에 앉아있어요. 지금 제 여기 옆에 보여드릴게요. 짜잔, 귀엽죠? 히히히. 너 여기. 미세먼지인가? 뭔가 눈이 아픈 것 같아요. 빨리 들어가야겠다. 이것만 먹고. 약간 미세먼지 같아. 뭔가 이렇게 덤불숲을 아까 막 헤집더니 더러워졌어. 목욕했는데. 언니가 알아서 줄게. 에이, 언니가 줄게. 너 얼굴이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 순식간에? 어디 갔다 왔어? 하루 산책을 안 했다고 엄청 신났어요. 응? 귀엽죠? 귀염둥이. 털이 뭔가 자란 것 같아요. 귀여워. 애기. 눈물 흘린 건가? 눈물이니? 닦아줄게. 이제 가자. 미세먼지가 좀 있는 것 같아, 언니가 봤을 때. 이거 보세요. 미세먼지가 좀 생겼죠? 아까 안 그랬거든요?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예쁘다. 어휴, 이뻐. 이쁘뿌뿌.